라울 데 토마스, 라울 데 토마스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공간을 노립니다. 슛! 오, 막았어요. 골킥 선언됩니다. 아, 아니네요. 네, 코너킥 기회입니다. 스페인 전반전 첫 번째 코너킥을 하게 되겠습니다. 때립니다. 이 슈팅은 아깝네요. 이강인 볼 탈취에 성공합니다. 길게 찔러줍니다.
아, 공수 전환이 빨라요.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아스필리쿠에타 멋진 인터셉트를 보여줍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자, 여기서 슈팅!
헤더!
김선규 위험한 상황입니다. 황인범 앞쪽으로 길게 패스, 스루 패스,
공격 전개 대단히 빠른데요.
뒷공간으로 받았는데요. 제치고 나갑니다. 발기술이 좋은데요.
대한민국으로서는 결과적으로 실패했지만 성공했다면 득점 찬스였어요. 좋은 승부수였습니다.
황인범, 손흥민, 손흥민 오른쪽으로 수비수 없습니다. 손흥민 헤더!
하!
살짝 왼쪽으로 빗나갑니다.
슈팅 방향은 나쁘지 않았는데 아, 골대 안쪽으로 향하지를 않았네요.
상대 빠른 역습 잘 막았습니다.
맞습니다. 조금 전의 역습처럼 상대가 수비만 하는 게 아니라 역습을 노리고 있다는 걸 잊으면 안 돼요. 그런 의미에서 공격을 펼칠 적에도 시간대나 위치를 염두에 두어야 하겠죠.
아, 끊어집니다. 아, 기회가 왔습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Two added minutes has been indicated.
스루 패스. 오야르사발 올려줍니다. 자, 빠르게 걷어냈습니다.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뒷공간 노리는데요.
전반전 종료됐습니다. 이제 하프타임으로 이어집니다. 일 대 영으로 전반전 마무리합니다.
굉장히 빠르게 공수가 교대되는 와중에서 한 골을 앞서고 있거든요.
Hello attendees, this is a lost children's announcement.
앞으로는 수비적으로 운영할 수도 있겠지만 한 골 차이인 만큼 아직 불안한 부분은 남아 있습니다.
Would the father of a boy in a blue hat kindly make his way to the information center?
일 대 영으로 전반전을 마칩니다. 후반전 시작됐습니다. 대한민국 현재 일 대 영으로 앞서고 있습니다. 이재성, 황인범, 조금 더 들어갈 수 있을까요? 손흥민, 속지 않습니다. 뒷공간으로. 자, 카운터 시도. 아, 잘 찼어요. 오른쪽으로 파고듭니다.
아, 이거
슈팅! 김선규 선방.
역습 나가는데요.
아스필리쿠에타, 이걸 끊어냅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
슛!
아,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슈팅까지는 이어졌지만 골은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좋은 타이밍에 수비 뒷공간을 노리는 로빙스루로 위협적인 장면을 연출했습니다.
대한민국 결과적으로는 잘 막았습니다.
먼저 좋은 공격을 펼쳤지만 상대 역습에 슈팅까지 허용했어요. 항상 이런 역습 상황을 염두에 두고 있어야겠죠.
이강인, 좋은 드리블입니다. 공간을 노립니다. 박지성. 아, 이어지는데요. 받을 수 있을지. 슛!
짧게 내주네요.
뒷공간을 노립니다. 모라타. 들어가 볼까요? 슛! 이 패스는 그대로 골키퍼에게. 오야르사발 앞으로 스루 패스. 아, 이게 연결이 되지 않았습니다. 이강인 뒷공간으로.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The attendance for this match was seventy thousand nine hundred eighty-seven.
앞으로 찔러줍니다. 전진합니다. 라울 데 토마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역습인데요.
아스필리쿠에타 멋진 인터셉트를 보여줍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슛! 멋진 선방!
쫓아가는 쪽에서 이런 플레이를 계속 보여주면 상대 수비에도 빈틈이 생기게 마련입니다.
에, 지금처럼 계속 밀고 나가야 되겠는데요.
네, 한번 지켜보시죠.
손흥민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라울 데 토마스! 대한민국 위험한 상황이었는데요. 역습에 잘 대처했습니다.
역습에 뛰어난 팀을 상대할 적에는 항상 역습을 염두에 둬야 합니다. 그래야 역습이 들어오더라도 당황하지 않으니까요.
Substitution for South Korea, number fifteen, number eighteen, number ten, number five, number forty-seven.
스페인 코너킥 두 번째 처리합니다. 대한민국 지금까지 코너킥은 한 번입니다.
Coming on the field, number eleven, number nine, number twenty-two,
슛!
때립니다.
number eight, number twenty.
잘 막아냈어요.
결정적인 거 막았어요.
Substitution.
이렇게 중요한 경기에서 이런 선방 대단히 크거든요. 빠르게 올라가야죠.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오, 이거 좋은데요.
스루 패스합니다.
자, 여기서 판단 잘해야죠.
슈팅!
있어요.
스페인 따라잡을 기회인데요. 놓치고 말았습니다.
정말 아까운 슛이었습니다.
대한민국 대처가 좋았습니다.
맞습니다. 조금 전의 역습처럼 상대가 수비만 하는 게 아니라 역습을 노리고 있다는 걸 잊으면 안 돼요. 그런 의미에서 공격을 펼칠 적에도 시간대나 위치를 염두에 두어야 하겠죠.
손준호 높게 찔러줍니다. 패스 좋은데요. 권창훈 올려줍니다.
아, 추격의 의지를 끊어버릴 수도 있었는데요.
아, 벽이 서 있는 것 같습니다. 튼튼합니다. 스루 패스. 손흥민.
흐름 좋은데요.
어, 받았습니다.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다비드 비야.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박지성. 공간으로 패스. 파울 아닙니다. 슛! 추가골을 넣습니다. 한 골 더 달아납니다. 쐐기 골인가요? 절묘한 타이밍에 찔러준 패스. 그대로 골까지 연결됐습니다.
아, 못 넣는 게 어려울 정도로 완벽한 찬스였죠. 완벽한 스루패스였습니다.
손흥민 오늘 두 번째 골입니다. 대한민국 어쩌면 쐐기 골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경기 종료까지 얼마 안 남았는데요.
점수차가 두 골이 됐고 시간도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요.
Two added minutes has been indicated.
거의 승부를 결정짓는 쐐기골이라 봐도 될 것 같습니다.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자, 때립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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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처리가 안 됐어요.
자, 이번에도 안 들어갔습니다. 선수도 굉장히 아쉬워하는 표정인데요.
이렇게 주도권을 잡았을 때 골을 넣어줘야 할 텐데요. 스페인으로서는 얼마 남지 않은 시간 어떻게 사용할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헤딩! 득점에 성공합니다. 이제 남은 점수차 딱 한 점 차. 후반 추가 시간. 주심이 휘슬을 불었습니다. 대한민국 한 골차로 어렵게 승리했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오늘 경기.
Coach making their way home.